살균제 피해자들과 피해 유가족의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집사람은 그렇게 고생하다 갔고 우리 애들, 우리 가정은 풍지박산 났고 내 인생 십삼 년, 우리 애들 이십삼 년 인생 누가 책임질 겁니까? 우리는 이거 쓴 것뿐이 없어요. 돈 주고 사서 쓴 것뿐이 없어요.
편하게 자는 게 뭐가 대수고 뭐가 잘, 뭐가 그렇게 대단한 일이라고 한 번도 자기 손으로 편하게 자본 적이 없다고 아이가 야이 입으로 어제 얘기하더라고요.
환경부에서 집계한 가습기 살균제 피해자만 총 사천백십사 명. 그런데 지난 십이일 공판에서 폐질환과 제품 사이에 인과관계가 없단 이유로 전원 무죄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피해자로 인정한 정부의 판단과는 달랐는데요. 예상치 못한 결과에 피해자들은 울분을 토했습니다.
이렇게 피해자는 엄연히 존재하는데 가해자는 없다고요? 이런 개 같은 법이 어디 있습니까?
재판부에서 만약에 무죄라고 한다면 저희는 천식은 왜 왔고 폐쇄성 환기장애는 왜 왔는지 누구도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해당 업체의 제품을 사용했던 팔백삼십오 명 중 열두 명은 오랜 시간 폐질환을 앓다가 결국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고로 보세요. 어절하네.
노래하는 것을 좋아했던 박영숙 씨. 그러나 가습기 살균제를 사용한 지 구 개월 만에 폐기능이 절반 이상 상실돼서 십삼 년 동안 치료와 입원을 병행했습니다.
자고 있는 사람들 얼굴에다 분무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맞춰준 게 더 결정타였지 않냐 생각이 들어요. 살균제가 이겁니다. 돌아다닐 때 이게 딱 띄더라고요. 그래서 집사람한테 좋겠다. 내 딴에는 집사람을 위한다고 산 거죠. 산 게 이게 집사람을 죽이는 이런 살균제가 될지는 몰랐죠.
중환자실에 있어서 임종도 지키지 못한 게 한이 된다는 김태종 씨.
나만 아니었으면 지금도 지금 간지 오 개월이 좀 넘었습니다만은 후회, 아쉬움 이런 게 굉장히 크죠.
가족의 삶을 송두리째 앗아간 가습기 살균제.
근데 재판에선 엉뚱한 결과가 나오니까 이건 지금 피해자들은 피가 거꾸로 솟고 있어요. 말이 안 되는 판결이라고 봅니다.
같은 피해를 입은 조순미 씨도 십삼 년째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게 산소를 발생시키는 기기라서 여기서 지금 이제 산소를 뿜어주는 거예요.
어,
뿜어서 제가 지금 호흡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어.
제 생명줄이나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산소 발생기 없이는 숨을 쉴 수 없는 심각한 상태라는데요. 사업을 할 만큼 활동적이었던 순미 씨. 그러나 지금은 선이 허락된 곳까지만 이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암, 부신기능 저하증, 면역에 대한 질환, 폐질환, 그런 질환들이 다 갖고 있는 건 거죠.
폐질환으로 인한 합병증은 물론 최근에는 혀 종양까지 재발한 상황이라는데요.
나라에서 인정을 안 하더라도 이거는 그거밖에 원인이 없다라고밖에 생각할 수 없었어요. 제 생활에서 바뀐 거라고는 그거 한 가지였거든요.
인과관계가 증명되지 않아 무죄 판결이 난 것에 대해 본인의 몸이 증거라며 답답함을 토로했습니다.
어떻게 그 열 명이 넘는 그 인원에 단 한 명도 어떠한 책임이 없이 전원무죄가 내려질 수 있는지는 너무 의아했던 그런 상황이죠.